EM텍 입장에서는 지금 엘포조가 싹 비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한번 진행을 해서 통과하는 루트가 가능하겠네요. 고행고 프린스가 그쪽을 가지 않았습니다.
네, 이젠 미라마에서 랜드마크가 그렇게 변경이 되면서 예, 이전 매치에서도 저격
네.
야, 기다리고 있다. 와, 이거 모르고
아니
와.
들어왔다가.
이거는
그리고 기블리의 헤븐 선수가 어제부터 참 경기력이 좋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 아카드 선수가 잘렸습니다.
네, 규민 선수 이걸 들었나요?
광동.
저도 빼놓지 말아주세요 하면서
네,
네.
<laughs> 이거
규민과 헤븐.
다 같이 와요.
아, <laughs>
검문 검색.
네, 찾자, 잡으러 가자.
자, 발작 소리가 많이 들리면 자,
아, 이게 근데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 그냥 타고 가자.
차량 그래도 이쪽에 한 명이라서
잠깐만요. 아, 이게 도로 타고 가면 맞을 수 있거든요.
네.
네, 트레이드 해줘야 돼. 트레이드 해줘야 돼요.
와, S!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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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자, 중에 내렸어요.
트레이드.
이게 다 필러 쪽에 맞았어요.
네.
네, 들어가면서 이 싸움 교전 하울. 아우!
그래도 트레이드 좋았습니다.
자, 지금 끊어냅니다. 바꿔줘요,
김준!
아, 좋습니다.
바꿔줘요. 김준, 짐승 같은 플레이.
김준!
그리고
아, 좋았습니다.
아,
얄리가 푸시하는 것도 지금 위치를 읽어서 자, 이쪽에서 살리고 자기장을 맞더라도 무조건 지금 이쪽에서 한 번 더 풀어내줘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자,
어쨌든 업고 들어가서 살리게 되면은 충분히 손실을 입지 않고 점수를 올릴 수 있는 그 기반이 완성되고 있고, 지금 쩐난 선수도 오고는 있는데 거리가 좀 멀어요.
네.
네.
그때쯤에 이미 살렸습니다.
쩐난 혼자 남았어요.
얄리까지. 네, 얄리까지 기절시켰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상황이죠.
GX 이렇게 무너지나요?
네. 이러면 사실 고향 땅을 이제는 이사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예, 다시 한번 다른 지역의 도시를 파밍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GEX는.
나가는 선수를 이한드 선수님 노려보는데요.
네, 중요 위치가 됐습니다. 광동 프릭스는 3명이라서 이쪽을 무조건 지금 사수해야 되거든요.
네.
V3 폭스가 광범위하게 지금 스플릿을 하고 있는 단계였기 때문에
와, 잠깐만요!
쩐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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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쩐난
쩐난!
설마 설마
쩐난
와, 이거
설마!
야야야야야야 와와와와와어어어 야, 1타 3피.
아! 와, 쩐난!
아니 쩐난에게
아, 그렇죠. GX 쩐난!
와.
에이스로 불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 사실
네, 자 여기서 선택은요.
이것도?
불과 얼마 전이에요. 위치를 못 읽어서 네, 이쪽에서 기절, 아니 확킬 안 찍히고 천만다행입니다.
이거 all kill이네요. 네.
아, 근데 이거 3명 살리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시간이 좀 자기장까지 맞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지금 싸움을 통해서요.
하울이 이겨야 되고 이거 수류탄을 넘겨받는 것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네.
네. 우선 침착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손을 지금 올리지 못하면 사실상 못 살린다고
체력이 지금 너무 빠졌어요.
아, 이거
봐야죠.
살리는 판단.
옥상 올려가면은 이거 대처가 좀 어렵지 않나요?
네.
자, 살리고 있다는 계산을 하고 있나요?
자, 그래 소리 들어주고 있어요. 소리 들어주고 있어요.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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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자, 섬광 넣고.
시간만 끌어줘도.
섬광을 이렇게?
자, 내려가서 그냥.
오, 그리고 둘 다 샷건이라서
와!
하울 하울.
하울!
자, 아, 선택해야
자, 빠르게 빠르게.
아, 다 죽어요.
돼요. 아, 다 죽었어요.
시간이 아, 좀 빠르게.
없어요.
아, 쩐난 진짜 수류탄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수류탄이 들어가네요.
아, 정말. 네, 거의 상대를 와.
막내 바퀴가 없는데요.
네,
자, 이거 바퀴 사이에 숨어가지고 한번 버틸 수 있나요?
터져나갑니다.
근데 지금 버기가 터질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버기 터졌어요.
예.
언더가?
아, 이건 너무 thank you죠, 이엠텍 입장에선.
네.
와, 이거 스페로우 선수에게 좀 걸렸습니다.
이야.
와!
암살 잘하는 선수예요, 스페로우가.
아!
예.
와, 깔끔하게 끊어냈는데요.
네.
오,
아, 석가래 위쪽에 한 명 더 있지 않나요?
소리.
네.
자, 위에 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자, 이거 사고가 좀 날 수
네.
있어요.
있을 것 같은데요.
숨 죽이고.
예배당에서 암습을 쓸 때 자주 쓰는 위치고, 사실 근데 이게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는 구조로 가게 된다면 차후에 뭐 3명 들어온다? 분명히 피해 입지 않고 잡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석가래가 은근 몸을 많이 가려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중요하거든요.
자, 공략하러 왔어요.
자, 올라간 상황에서 싸움 열리죠.
뒤에서 이 렘바가 포탑 해주고 있고.
아! 자, 근데 멘털이 포탑
어? 네, 뒤에서 포탑.
네.
이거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혼자 남아있는 상황에서요. 지금 수류탄.
수류탄 괜찮아요?
오?
네, 둘 더 있습니다.
술탄.
오!
와!
오!
멘털!
야! 한 방 들어갔습니다.
아, 멘트.
연막 뿌려주고.
네, 확해 찍혔어요.
네.
자, 싸움을 통해서요.
데드? 데드?
오, 아, 자, 아!
데드! 네, 이거 찍어 누르면 와!
네.
오늘 진짜 기블리가 상당히 괜찮은데요?
정리됐습니다. 네.
그렇죠. 집중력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기블리와 광동 프릭스도 한 번 더 버틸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열리긴 하는데,
네. 오우.
이거 난리 날 수 있습니다. 2, 3도.
네.
오, 하울!
오, 와.
야, 혼자서?
앞에서 왼쪽?
아, 근데 뒤를 못 봐요.
다시 돌고 있어요. 혼자, 아.
뒤를 못 봐요. 뒤를 못 봐요.
오? 아, 폴리 선수에게 정리됐습니다.
아! 네. 아오.
네, 세 명이, 오, 집중 사격.
오,
기절은 안 당했고 아직까지 가능성이 있죠, 광동 프릭스.
그렇죠.
네.
아,
아!
지금 돌려서 자, 광동 있는 쪽으로 와, 위치 발견하고, 오, 에더.
봤어요, 봤어요.
래쉬를 봤어요.
예.
자, 정리하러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차량 확인하고 머리 위.
자, 라이딩 DMR 쏘면서 갑니다.
네, 쏘고 좀 노리고 있어요.
근데 선시터도 봐요.
와,
아,
네, 선시터도 봐요.
래쉬가.
네.
근데
그렇죠.
예, 하나 끊어냈습니다. 래쉬.
오히려 이엠텍이 킬을 좀 많이 올릴 수도 있습니다.
수류탄.
오, 정확하게 들어가죠.
야, 래쉬!
래쉬.
설마? 오!
오,
와, 이게 원바운드.
야, 이거.
야. 자, 한 번 더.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갔어요. 자, 문제는 체력이 아!
끝났어요. 아!
정리가 됐습니다.
아!
수류탄 데미지가 들어가서요.
네, 이게 자기장이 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렸던 것은 점수를 주지 않겠다, 그런 느낌이 좀 강했죠.
자기장 아웃. 네.
잘 보네요.
네, 제프로카 선수가 지금 와서 아니 사냥꾼이에요.
제포로카 진짜. 예.
피어보이 선수가 있고 선스터 선수들도 자기장 안쪽 in circle. 네.
끝까지.
그냥 여기서 마무리가 되네요.
아.
점수 안 줍니다.
네.
그러면 사실 EM텍에게 변수가 사라지게 되고 효보이가 그냥 끈질기게 안 나오고 버티고 있거든요. 자, 됐어요.
네.
이제
와, 이거 끊어냈어요.
아. <laughs>
연막탄 지금부터 세팅해야죠.
자, 이제 진검승부 정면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자, AW.
봤어요.
야!
야, 한 방.
와!
바로 쓸려요, 바로!
예, 닦고 잡아내고 기복은 없다.
야, 이거는 진짜 EM텍 스톰엑스 무섭네요.
마무리됐습니다.
EM텍
EM텍
이엠텍 스톰엑스.
스톰엑스!
스톰엑스!